자기 자신이 행한 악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태어났으며 자기 자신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저 다이아몬드가 막돌을 부수듯 그것은 자기 자신을 부숴버린다. 저 나무를 감아 올라가는 덩굴처럼 그 자신에게서 비롯된 악은 바로 그 자신을 파멸시킨다. 원수가 그를 파멸시켜 버리듯 잘못된 길을 가기는 그 자신을 파멸시키기는 쉽다. 그러나 옳은 길을 가기는 그 자신을 향상시키기는 매우 어렵다. 그 자신의 잘못된 선입관으로 하여 저 위대한 이의 가르침을 비난하는 사람은 거기 파멸의 결과가 그를 기다리고 있다. 열매를 맺으면 곧 죽어버리는 저 대나무처럼 그 자신이 악한 일을 하고 그 자신이 그 갚음을 받는다. 그 자신이 악한 일을 하지 않으면 그 자신에 의해서 그 자신은 정화된다. 순수와 순수하지 않음은 전혀 그 자신에게서 비롯된 아니 그 누구도 그 누구를 정화시킬 수 없다. 이 모든 책임은 나 자신이 져야 한다. 이 모든 것은 나 자신으로부터 시작해서 결국 나 자신으로 끝난다. 다른 사람을 위하는 것이 제 아무리 뜻있는 일이라 해도 그것을 빙자하여 결코 그대 자신의 의무를 소홀히 말라. 자기 자신의 의무를 분명히 알고 그 주어진 의무에 최선을 다하라. 남을 돕기에 앞서 자기 자신을 도와야 한다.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의무에 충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남을 돕는 첫걸음이다. 왜냐면 남을 돕는다는 구실로 자기 자신의 의무를 소홀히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남에게 본의 아닌 피해를 주기 때문이다. 어리석게 살지 말라. 남의 흉내를 내면서 살지 말라. 잘못된 생각에 끌려가지 말라. 그리고 물질에만 너무 탐닉하지도 말라. 물질은 필요한 것이다. 돈은 필요한 것이다. 그러나 돈, 돈, 돈의 노예가 된다면 그것은 그 자신에게나 주위 사람들에게 지옥보다 더한 고통만을 가져다 줄 뿐이다. 여기 영국의 멋진 속담이 있다. 돈이 말을 하면 진실이 침묵한다. 일어나라, 잠을 깨라, 니르바나, 저 새벽길을 가라. 이 세상에서도 다음 세상에서도 이 길은 축복으로 가득 차 있다. 지혜롭게 살아라. 무지하게 살지 말라. 이 세상에서도 다음 세상에서도 이 길은 축복으로 가득 차 있다. 물거품 같다고 이 세상을 보라. 신기루 같다고 이 세상을 보라. 이렇게 이 세상을 보는 사람은 저 야마의 소나귀에 잡히지 않는다. 확실히 인생은 나그네 길이다. 먼 길 가는 나그네가 저물어 잠시 이 세상이라는 여관에서 하룻밤을 묵는 것이다. 그런데 나그네는 이 여관을 영원히 살 수 있는 자기 집으로 착각을 하고 말았다. 여기서부터 우리의 불행은 고뇌는 시작되는 것이다. 그러나 영원히 이 세상에 살려는 우리의 바람과는 관계없이 죽음은 오고야 만다. 보라, 이 세상을 보라. 임금의 화려한 수레와도 같나니 어리석은 자는 여기 미처 정신없지만 그러나 현명한 이는 이 실속 없는 화려함에 현혹되지 않는다. 처음에는 무지와 미망 속에 갇혀 있지만 그러나 뒤에 가서 지혜의 빛을 찾는 사람, 그는 이 세상을 비춘다. 먹구름을 헤치고 나오는 저 달처럼 처음에는 악한 짓을 했지만 그러나 뒤에 가서 선행으로 그 악행을 극복하는 사람, 그는 이 세상을 비춘다. 구름을 헤치고 나오는 저 달처럼 여기 중요한 것은 처음이 아니라 끝이다. 연극의 시작이 아니라 연극의 끝장이다. 마라톤의 출발점이 아니라 골인점이다. 이 세상은 어둠 속에 덮여 있나니 누가 저 지혜의 빛을 볼 수 있단 말인가. 오직 몇 마리의 새만이 갇힌 새장에서 날아가듯 오직 몇 안 되는 사람들만이 니르바나 저 하늘로 날아간다. 저 무한한 자유의 하늘로 이 세상을 밝히는 것은 무리가 아니라 소수의 사람들이다. 그 영혼이 잠깨인 몇 사람들에 의해서 여기 진리의 태양은 또다시 떠오르는 것이다. 흰 새가 태양을 향해 날아가듯 잠 깬 이는 영혼의 하늘을 날아간다. 마라와 그의 군대를 쳐부순 그는 이 세상을 멀리 벗어나 버린다. 한 스님께서 절에 와서 부처님 앞에 돈을 보시하고 쌀이나 음식 공양을 올리는 것도 공덕을 짓는 일이지만 그보다 길가에 구걸하는 사람에게 동전 한 닢이라도 돈을 건네고 이웃에게 맛있는 밥 한 끼를 대접하는 게 더 큰 공덕을 짓는 일이라고 하셨다. 보통 사람들이 절에 와서 보시를 하거나 공양을 올릴 땐 부처님께 꼭 자기 소원을 빌기 마련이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 보시와 공양은 소원을 들어달라는 대가라는 것. 하지만 길가의 노숙자에게 동전을 건네고 내가 만든 맛있는 음식을 남에게 대접하면서 나를 위한 소원을 빌지는 않으니 그것이야말로 진짜 공덕을 짓는 일이다라고 하셨다. 그걸 공덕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선행을 하는 데 있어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 자체로 즐길 수 있어야 한다는 것. 그런 자세가 자연스럽게 몸에 배이면 좋겠다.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저 진리의 길을 역행하며 니르바나의 세계를 비웃는 사람, 이런 사람은 서슴없이 온갖 악행을 저지른다. 인색한 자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 어리석은 자는 도무지 베풀 줄을 모른다. 그러나 현명한 이는 베푸는 걸 좋아하나니 그는 그 선행으로 하여 보다 높은 세상에서 축복을 누리게 된다. 샘물은 퍼서 쓰면 쓸수록 맑은 물이 솟는다. 그러나 물을 퍼쓰지 않게 되면 그 우물의 물은 썩고 말라 버리게 된다. 필요한 사람에게 줘라. 물질이든 마음이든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줘라. 주면 되돌아온다. 그러나 이 이치를 다 알면서도 준다는 것은 그렇게 말과 같이 쉬운 일이 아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고뇌는 시작된다. 이 땅의 통치자가 되는 것보다도 저 하늘나라에 가는 그것보다도 그리고 전 우주의 지배자가 되는 그것보다도 니르바나로 향하는 그 기쁨이 훨씬 깊고 넓거니 깨달은 이는 모든 걸 정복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그와 같은 완벽한 승리는 얻지 못했나니 그는 드디어 무한을 정복했다. 이 세상 어디에도 흔적을 남기지 않는 그를 무엇으로 유혹할 수 있겠는가? 그는 이제 욕망의 그물에 걸려들지 않는다. 그는 드디어 무한을 정복했다. 이 세상 어디에도 흔적을 남기지 않는 그를 무엇으로 유혹할 수 있겠는가? 깨달은 이는 이 세상 어디에도 흔적을 남기지 않지만 그가 남긴 언어는 그 절실한 마음은 바람이 되어 안 가는 곳이 없다. 저 하늘의 신들조차도 깨달은 이 그를 찬양하고 있나니 명상의 기쁨 속에 그 초월의 충만 속에 이 누리 가득 넘치고 있는 그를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것은 굉장한 행운이니 살아있는 동안 진리 탐구에 전력을 다하라. 진리의 말을 듣는다는 것은 참으로 희귀하며 깨달은 이를 만난다는 것은 더더욱 귀한 일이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